만약 2,000% 수익을 낼 기회가 생겼는데 원금을 100% 잃을 수도 있다면? 어떻게 할래? <laughs> 간단한 수학이야 칩 하나의 가치를 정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하지만 집엔 기적의 가치가 있다고! 주사위는 던져졌어. 뭐아이면식다이게 바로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모습이지래래도속속이기기만 하면 인생이 무료할 거야. 안 그래? 파이더셀 듀얼! 환영한다 도전자 어디 보자 넌 용감한 걸까? 멍청한 걸까? 흠 판돈을 올리지 낙장불이 가는 건 목숨이야 얻는 건 전부다! 친구? 뭔가 오해 했나 본데, 이 테이블 에선 네가 도전자야. 딜러 보단 도박 꾼이자 신이 원하 는게 뭔지 더잘알 거든요. Papa?